반갑습니다. 코인황제입니다. 오늘은 다른 거 없이 좀 간략하게 영상 찍고 마무리할게요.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여러분들께 지금 드려야 되는 말씀만 빨리 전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비트코인 차트인데 한 시간 차트에서 보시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보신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어떤 마이너한 트렌드를 형성하게 되었고, 그럼 이 트렌드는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위에 올라타고 지지해주는 흐름이 나와야 한다. 그래야지 그 다음 위에 사십팔 케이 대가 중요한 레벨 구간으로 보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계속해서 역시나 이 트렌드를 돌파해주지 못하는 모습, 돌파하더라도 이게 한 시간, 시간봉이거든요. 근데 한 시간 종가로 이 트렌드 위에서 마감하고 난 뒤에 두 시간도 채 버티지 못하고 떨어지죠. 그 다음에는 올라가도 바로 한 시간도 못 버티고 내려오고, 윗꼬리 만들고 내려오고, 계속 저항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이 자리. 그래서 제가 이때 십삼 일 오전 열 시 이때쯤이었는데, 이때쯤에 제가 무료 카톡방에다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좀 언지를 드렸는데, 차트가 이런 식의 라이징 웨지 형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차트 패턴은 하방으로 한번 쏟아질 가능성이 높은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확률상 아래 직접 매물대 테스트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올려드리고, 차트를 저는 보통 캡처해서 차트를 올려드려요. 그래서 차트상 이렇게 내려와서 이 자리, 이 차트에 지금 보시면 빨갛게 좀 작지만 잘 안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될 거다라고 이 당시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난 뒤에 바로 한 몇 시간 안 있다가 오전에 말씀드렸는데 그날 밤 한 자정쯤 돼서야 여기서 저항 맞고 난 뒤에 내려왔죠. 정확하게 예상했던 지금 구간 내려와서 여기서 작은 박스 형태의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좀 지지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따라서 이 자리에서는 빨리 다시 회복해주는, 빨리 다시 회복해주면서 이렇게 이어가야만 저희가 상승세를 볼 수 있는 거지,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진다라고 하면 저는 테스트할 확률 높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이 자리 지금 중요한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보고 있고, 일단 그것만 알고 계세요. 간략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것만 간략하게 설명드리는 거니까 그것만 알고 계시고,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지금 상태에서 좀 볼만한 이제 매수 자리에 오고 있다 라고 판단하는 그런 코인들이 있어요. 굉장히 좀 끌고 갈 수 있는, 지금 같은 장세에서 단기 매매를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하나하나 드리는 것보다 좀 끌고 갈 수 있는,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좀 제가 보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일전에도 좀 언질 드렸던 그런 코인들도 있어요. 빨리 말씀드리면 일단 비티씨, 비티씨 마켓에 있는 코인들이고, 먼저 기코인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상장하고 제가 이때, 이때도 무료 카톡방에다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말씀드렸는데 그 뒤로 올라와서 제가 한 이때 이때에서 하지 말라고 했어요. 위험하니, 아직 방향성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내려오는 반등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런 구간들, 이 지금 박스가 쳐져 있는 게 제가 미리 일전에 이렇게 작게 미리 박스를 쳐뒀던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내려오진 않았는데 아무튼 여기서 한번 또 강한 반등이 오고, 그 다음에 내려왔다가 또 한번 반등이 왔는데 대략 십 퍼센트 이상 반등이 왔죠. 근데 여기서는 이때 반등을 줬던 것보다는 약할 수밖에 없어요. 왜? 내려오면서 한번 두 번째 반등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 자리에서 지금 반등하고 난 뒤에 한 레벨을 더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여기서 버텨주면서, 이거 일봉상 보고 있는데 일봉상 보시면 아래꼬리 한번 만들었죠. 그리고 난 뒤에 올라왔다가 지금 이 자리, 이 자리를 만약에 지켜주면서 여기서 돌려준다라고 하면 이러한 형태가 되거든요. 종가상 여러분들이 이어봤을 때 이러한 형태, 저가, 저가를 이어봤을 때 이러한 형태가 만들어질 수 있다. 따라서 이 자리는 기술적으로 아주 간략하게만 보더라도 지금 자리는 일 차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확률 높은 구간. 이 자리에서 그래서 반등이 제대로 나온다라고 하면 당연히 적게는, 적게는 이 자리까지는 갈 것이고, 더 간다면, 추세를 살려서 간다면 당연히 직전 이런 고가 부분을 차례로 이 레벨 구간들에 대한 테스트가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일 차 매수로서 중요한 구간, 좀 해볼 만한 구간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아래 박스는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을 두고 있다라는 거. 여기서 여기까지가 대략 한, 한 십이, 삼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여기서 일 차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중간에 계속 물을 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일 차 매수하고 원하는 시나리오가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면 단기간으로 자르거나 내려왔을 때 원하는 구간에 왔을 때 이 차 매수를 들어가는 형식, 그러한 형태로 전략을 짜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아, 그리고 제가 늘 촬영 시간 말씀드리는데 까먹었네요. 지금 일월 십사일이고요. 오후 세 시 십삼 분, 십오 시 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시간. 다음 코인 빠르게 볼게요. 페이코인. 페이코인은 제가 말씀드렸는데 주봉으로 볼게요. 자, 주봉상 여러분 잘 보시면 페이코인은 여기서 한번 아주 강하게 어떠한 호재 뉴스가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아주 강하게 치고 난 뒤에 이게 주봉이에요, 여러분. 주봉 차트로 보는 건데 이게 몇 주인가요? 어, 거의 한 사 개월, 대략 사 개월 정도를 계속 지켜주던 구간이 이 구간이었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갑자기 이렇게 엄청난 음봉으로 뺐죠. 뺐는데 이 음봉이 이 양봉이 시작했던 이 자리까지는 내려가지 않고 이 자리에서 어떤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어떤 모습이 나왔나요? 거래대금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여기서 누가 윗꼬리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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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 위에 물린 것들을 탈출 기회를 주면서 물량을 계속 받았단 말이에요. 물량을 계속 받고 난 뒤에 고작 올린 게 이만큼이다? 저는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이 레벨 구간, 자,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요 레벨 구간, 그죠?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레벨 구간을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빠졌던 거는 분명히 의도가 있는 의도 있는 차트의 그림인데 지금 현재 자리 어때요? 올라가는 척하면서 다시 공포를 통해서 이 자리까지 뺐어요. 이 자리까지. 그럼 이 자리에서 다시 이까지 내려올 것이냐? 저는 확률이 굉장히 희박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이렇게 매집을 한 네다섯 달, 그쵸? 한 네다섯 달 동안 매집을 좀 빡세게 했는데 소위 말해서 이렇게 올리고 난 뒤에 이거 먹고 난 뒤에 그냥 나간다? 아직까지 작업이 진행 중인 작업이 진행 중인 차트라고 보여지고, 따라서 지금 자리는 아까 전에 제가 기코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자리는 일 차 매수를 할 만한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봉으로 넘어갈게요. 일봉상 제가 이 박스 여러분들한테 제가 십이월 달부터 계속 얘기했죠. 계속 얘기했어요. 이 자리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 그래서 매수했을 때 제가 이때 무료 카톡방에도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매수했으면 반등, 반등만 해도 몇십 퍼센트 먹었겠죠. 그리고 먹고 난 뒤에 다시 내려왔는데 다시 내려와도 지금 자리는 사야, 사야 되는 자리, 담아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기서 담았는데 한 번 더 뺀다. 예상과는 다르게 이 지점까지 테스트를 하면서, 왜냐면 충분하게 털어야 될 물량들을 충분히 털지 못해서 좀 더 내려가야 된다 라고 한다면 이 자리에선 이 차 매수로 받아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 차 매수 구간 지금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담을 거예요. 저는 이해되셨죠? 판단 여러분들이 하세요. 그리고 이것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마로예요. 마로. 보시면 얘는 지금 여기서 한번 의도적인 움직임이 나오고 난 이후에 천천히 바닥을 올려내고 있어요.
천천히. 이렇게 지금 차트를 아주 작게 해서 봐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어때요? 계속 저점을 높여가고 있어요. 계속 높여가면서 중간에 의도가 담긴 이러한 움직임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제가 지금 오늘 여기서 사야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선을 긋고 막 한 게 아니에요. 이것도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잖아요. 근데 지금 자리는 매수해볼 만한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해요. 매수해볼 만한 자리고 얘는 여기서 매수하더라도 지금 여기서 한번 주가를 올려쳤어요. 그쵸? 지금 위에 잘려서 안 보이는데 올려치고 난 뒤에 쭉 내릴 때 어디까지 겁을 줘요? 아래 꼬리. 여기 보이세요? 여기까지 겁을 준단 말이에요. 따라서 이 자리가 마지노선이에요. 얘한테는. 이 자리가 마지노선이다. 그럼 이 자리는 확률이 높은 일 차 자리고 이 자리까지 마지노선으로 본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어떤 식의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감이 오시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리 마지노선으로 보여드린 거지만 얘가 이때 만들었던 거래량 들어오면서 만들었던 이 양봉 캔들의 시가, 이 시가를 종가상으로 이탈시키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야 좋고, 왜냐하면 기간적으로 여기를 이탈시키지 않아야 기간적으로 손해를 보지 않아요. 어떤 세력들이나 이런 코인들을 롤링하는 그런 주체들은 기간에 대한 생각을 무조건 하거든요. 왜냐하면 기간은 곧 돈이에요. 기간과 돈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밀접하게. 그래서 어떠한 그들이 그리는 그림에서 벗어나는 그러한 움직임, 그런 이상 형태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은 만들고 싶지 않아 해요. 특히나 지금 마루 거래량 처참하죠, 여기. 그래서 계속 이런 구간에서는 매집해야 될 구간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저는 역시나 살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비티씨 이렇게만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원화마켓에서 한 두 개 정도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카바 주봉인데 지금 카바는 중요한 가격대 이 칠천삼백이십오 원 요 가격 있죠. 제가 아주 이전부터 그어놨던 가격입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에요. 그래서 이번 달 일월 십구일 날 카바가 중요한 일정이 있어요. 중요한 재료가. 그래서 그 일정에 맞게 지금 좀 어느 정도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봉 보시면 지금 막 이런 하락 추세에서 트렌드 돌파 나오고 난 뒤에 한번 retest까지 거쳤어요. 그리고 난 뒤에 지금 빨간 구름대 돌파하는 이러한 움직임 나와주고 있다. 따라서 얘는 이 구간에서 지금 접근을 해서 접근을 해서 손절을 짧게 보고 이 슈팅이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칠천삼백 원 구간이 일 차 매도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무조건 판다. 그리고 아까 십구일 날 일정이라고 했죠. 보통 코인은 이 일정 당일, 이 재료 당일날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따라서 이 일정 당일에 슈팅이 나오는 걸 기대하고 나오지 않으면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파동이 항상 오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얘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까지를 바라보고 중간에 타는 건데 여기서 안 간다 원하는 대로. 그럼 얘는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움직임, 내려가는 파동의 이 하락 파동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는 당연히 일정 스케줄 트레이딩이기 때문에 이 스케줄 끝나고 나면 무조건 내가 손해를 봤던 이익을 봤던 간에 일단 팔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마지막으로 어, 스토리지인데 스토리지 주봉 볼게요. 스토리지 주봉 보시면 여기 지금 박스 보이시죠? 일봉상 제가 그려뒀던 박스고, 이전 영상들에서 제가 어, 이 자리 살 자리다, 살 자리다 라고 했던 그 자리예요. 그죠? 지금 자리 어때요? 이 박스를 가로로만 이렇게 쭉 연장하면 여기 지금 살 자리죠. 살 자리예요. 간단하죠? 지금 살 자리고, 계속 제가 어제도 무료 카톡방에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어떤 종목을 다 분석을 끝내놓고 이제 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막상 가격이 오면 못 사. 더 떨어질까봐. 그러면 뭐하러 분석하고 뭐하러 공부하고, 그죠? 뭐하러 준비를 하겠어요. 기다렸던 가격이 왔으면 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살 구간이고, 어, 이 스토리지 관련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어, 오른쪽에 카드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보세요. 그때의 전략과 변함이 없었고, 시장이 흐르면서 같이 한 번 더 빠졌는데 갈 자리에서 가지 못하고 한 번 더 흘렀는데 이 자리는 여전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한 번 더 빠질 자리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분할로 여기서 일 차로 담을 거고, 내려온다라고 하면 이 천오백 원, 이 천오백칠십오 원 아래로 분할로 이 차 저는 담을 예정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래요. 제가 좀 몸도 좀 안 좋고 심경의 변화가 좀 지금 있는 상황이라 평소 영상 스타일하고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어찌됐건 여러분들이 저에게서 어떤 투자 정보를 수집하시던 다른 데서 정보를 수집하시던 간에 여러분들이 수집한 정보를 스스로 판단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결국 여러분들이 손실이 나던 이득이 나던 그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될 몫이기 때문에 항상 잘 판단하시고 현명한 투자하셔서 성공적인 투자, 자산을 불리는 데 성공하시기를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저랑 같이 매매를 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영상 더보기 누르시면 링크가 있어요. 링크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다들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